역시 자리가 자리니까 일소천리네. 그래 언덕.
나 여기 이 자리 처음 앉아봐.
야, 미친 거 아니야? 야, 야, 제정신이야? 어? 제정신이야, 제가.
왜 운동해봐.
됐어.
왜? 빨리 해봐.
나한테 안 놀아.
아니야. 잘 지냈냐고. 가자.
주차 되겠지? 아까 엄청 좋아하더라고. 저기 가면 저 도넛 먹을 생각에.
진짜? <laughs>
아니라고.
도대체 누가 너 도넛 못 먹겠어, 여태까지.
아니 이게 왜 그렇게 생각이 나는지 모르겠어. 일단 학교 주변엔 없어.
아, 그래서 그랬네.
학교 맞는 사람들 많지 않았어요? 이래
어, 엄청 많았는데? 어.
아 했어. 그게 끝이야.
그 말하고 싶은 게 그게 끝이야?
뭐야? 뭐 다 했어? 말했어?
어, 나 했어 이제.
오빠 이제 멈춰도 될 것 같아, 이제.
장난하나. 아니야, 멈추면 안 돼.
아니, 어, 오네?
비 오잖아, 빵.
우와, 너무 멋있어. 어, 날씨 너무 좋아.
그 커피 맛있네.
근데 커피 이거 먹으면 안 되는데.
왜? 거기 가서 먹을 거여서? 괜찮아, 또 먹을 수 있어.
어, 부산 커피가 진짜 유명해. 부산 여기 기장.
그러니까 나 괜히 코트 입었다. 진짜 어떡하냐?
우리 셋 다 이렇게 하고.
날씨 미쳤다.
어, 쟤 손 흔든다.
그니까 손 흔든다니까, 쟤? 움직여.
안녕. 가보자고. 내가 창피해?
아니? 가자.
난 조금 창피해. 이게 또 하필 하얀색이어가지고 사람이 무슨 런닝맨 뛰는 것 같은.
먹어야지.
어, 가자.
디자인.
와, 이거 진짜 맛있겠다. <clears throat> 집게를 내가 찝었어.
응.
<clears throat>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누나가 있고 한 분은 누나가 있는 사람이 자기가 막내니까 맨날 자기가 구웠대.
어. 어.
내 집게도 뺏어가려고 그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번에 사수했어.
어, 잘했어.
나 고기 잘 굽는데. 언니, 우리 케이크도 먹자. 여기 가운데서? 너무 예쁘다. 우와.
우와.
언니 저기 앉아봐. 내 사진 찍어줄게, 오빠랑.
우와. 엄청 좋아.
너무 좋은데? 오.
이분 여기서 갑자기 왜 이러고 앉아 계셔?
아, 나 추워. 어, 왔니?
우와.
오케이, 오케이.
영어.
딴 아, 근데 오빠에게 선물할게.
이건 뭐야? 뭐야 이게? 어느새 운동할 나이.
오, 얘네 언니를 위해 선물할게. 예수 알았어. 20살에 알았더라면 좋았을 것 같아. 난 20살이 아니야.
난 이미 30이라 늦었어.
나 오늘 내가 루지 타게 될 줄 몰랐어.
<laughs> 나도.
<laughs> 나 <laughs>
이거 다 누구 때문이야 도대체? <laughs> 웬 루지야?
진짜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.
응?
사진 찍어달라고?
아니 동영상 찍으면 어떡해.
<laughs> 와.
얘랑 너무 웃겨. 아, 나 너무 웃겨. 거울에서 사진 찍자.
아, 웬일이야 이게.
와.
저거 타고 올라가야 돼.
언니 지갑 어디다 놨어?
여기.
안 떨어져.
이거 재밌는데?
아, 아, 물 떨어지지 마.
우리 이거.
아, 나 무서워. 손 잡자.
아, 여기 물 떨어져.
괜찮아.
아, 진짜.
이게 됐다.
우와, 대박.
무서워. 나 근데 나 이거 진짜 싫어하는데.
근데 이거 왜 혼자 했어? 이걸 한 몸이랑 우리 한 번 더 타야 돼, 좀 이따.
아, 롯데월드 갈 거 그랬나? 열렸어요?
아니야. 오빠 롯데월드 가자. 나 중간고사 끝나고 와. 응.
내일 갈래?
제정신인가? 그냥 오늘이 부산 마지막인 것처럼. 오빠 다시 부산 안 올 거예요?
오빠, 이거 흔들린다, 바람에.
어, 나 너무 무서워, 지금.
이거 어쩌지?
아, 왜 들어? 하지 마. 나 너무 무서워. 타러 오자고 했고 걔 예민하게 굴어. 나는 안 타고 싶다 했어. 진짜 개무서워. 눈 감고 있어야겠다. 저거 뭐야 하지 마. 무서우니까. Oh my god, oh my god, 이러지 마, 이러지 마.
오, 부산 롯데월드 찍어.
아, 멋있다. 엄청 멋있지?
그리고 아, 맞다.
아.
빨리 와야지.
빨리 마키차 구워, 빨리.
왜 그걸 따로 정해진 게 아니라 이게 협상해야 되나? 처음부터?
아니.
고춧가루 이거 마늘 갖고 왔고 이거 청양고추.
밑에 박는 게 없다.
그거 안 갖고 왔네? 괜찮아.
안 떠는데, 쟤는?
그러게.
오빠 한번 해봐, 다시. 오빠 다시 해봐. 오빠 다시 해봐.
<laughs> 못 집어.
세상에, 니네 술 얼마큼 먹었어?
괜찮아요?
어제 술 얼마큼 먹었어?
감사합니다.
하나 시키면 몇 개 나와요?
8개입니다.
8개.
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
반쪽으로 모아 오이를.
오이를 좀 줘. 자기야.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어떻게 처리 좀 해.
운동해.
저게 운동이야? 네가 운동되는 거 아니야?
아, 힘들어. 팔이 알배긴 것 같아.
빨리 가서.
할머니?
빨리.
나 건강해.
야, 이 사람은 입에 넣고 안 삼키는데.
오빠 빨리 빨리 먹어라.
목자도 쳐야 되나? 내 목도
됐어, 큰언니. 다 끝이야. 이제 먹어.
불만이 많네 지금.
같이 사진 좀 찍어.
와.
맛있겠다, 그치?
건배 건배. 너도 들어. 야, 정환이 여기 들어.
야, 진짜 원래 안 먹는 거 아시죠, 여러분?
나도 뜨거워.
저 형부 때문에 먹는 거예요, 이거 진짜로.
언니 진짜 쟤 안 먹었어. 한 잔도 안 먹어.
야, 뭐하냐?
사랑하는 만큼.
어? 그의 손에는 여명이 들려있지.
네.
여기 있는 것보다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.
집 하나씩 두고 가.
나 집에서 잠만 입고 있거든.
너 진짜 못됐다. 언니 뭐 배우자라고. 어?
쟤도 사랑한다고 해줘.
언니도 사랑해.
너는 왜 안 해?
반사.
아빠 사랑해. 아빠가 코골이로 대답하네 태훈이가.
아, 카페 갈 거야?
응.
언니 근데 카페 안 열었으면 어떡해? 스박 가 있을 거야?
응, 응.
그래.
와, 우리 아빠 격한데?
아빠 왜 대답해? <laughs> 와, 우리 아빠 이렇게 건드려도 안 일어나네.
진짜 피곤한가 봐.
엄청나군. 모든 감각을 차단했어.
엄마, 그러면 내일 할매국밥 먹고 나도 간만에 할매국밥 먹고 싶다. 할매국밥 먹고 아울렛 아울렛 진짜가?
어디가?
난 별로 안 가고 싶은데 우리 애한테 나 힘들어. 아울렛 왜 가? 진짜 거기 춥기만 하지. 아, 쟤는 어디 가도 이렇게 아울렛 가려고 그러지? 맞아.
원래 싫어. 엄마.
아니야.
아빠 깨우면 안 돼. 깨우면 진짜 일어나서 저 핸드폰 한다.
맞아. 진짜 핸드폰 부셔버려야 돼. 엄마, 그러면 돼지, 돼지, 돼지.
응?
엄마, 내일 저녁은 뭐 먹을까?
어, 고깃집 간다며.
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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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정했다. 이제 자자.
근데 너 학교 가면 어디로 갈 거야?
아, 왜 그렇게 말해? 그거까지 안 물어봤는데.
응.
아, 물어본 것만 말해.
알았어. 너 갔다 오면 또 섭섭
아, 됐어, 말하지 마.
알았어.